속보 통학길 아수라장, 가와사키 초등학생 흉기 난동 가장 약한 이들 노린 비극에 일본 사회 오열. 2019년 5월 28일 오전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시. 마이너스 2019년 5월 28일 아침 등굣길에 활기 넘치던 가와사키시 노보리토 지역이 순식간에 피로 물들었습니다. 통학버스를 기다리던 초등학생들과 학부모들이 흉기를 든 남성의 무차별 공격을 받아 2명이 사망하고 18명이 부상당하는 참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일본 사회는 미래를 짊어질 아이들을 노린 잔혹한 범죄에 큰 충격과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날 아침 7시 40분경 가와사키시 다마구 노보리토 신마치 버스 정류장 근처에서 초등학생과 학부모 등 20여 명이 스쿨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검은색 옷을 입은 한 남성이 갑자기 양손에 흉기를 든 채 나타나 죽여버리겠다 고 외치며 무차별적으로 칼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아이들과 학부모들은 미처 피할 새도 없이 쓰러졌습니다. 순식간에 정류장은 아비규환으로 변했고 비명과 울음소리가 뒤섞이며 피로 물든 잔혹한 현장이 펼쳐졌습니다. 아이들의 작은 몸은 순식간에 피투성이가 되었고 현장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참혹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 끔찍한 공격으로 인근 사립초등학교 6학년 학생인 오야마 도나미 양 당시 11세과 학부모인 외무성 직원 고야마 유지 씨 당시 39세가 사망했습니다. 그 외에도 18명의 초등학생과 성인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범인 이와사키 류이치 당시 51세는 범행 직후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으나 제압되어 병원으로 이송된 뒤 사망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와사키는 오랫동안 사회와 단절된 채 은둔 생활을 해왔으며 특별한 직업 없이 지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의 자택에서는 다수의 흉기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범행 동기에 대해 명확한 진술을 남기지 않았지만 경찰은 그가 사회에 대한 불만을 품고 자신과 비슷한 사회부적응자들에게는 동질감을 느끼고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증오를 품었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무엇보다 통학 중인 어린 학생들을 노렸다는 점에서 일본 사회는 극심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의 안전신화에 다시 한번 깊은 균열을 냈습니다. 묻지마 범죄가 어린아이들마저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는 충격적인 현실에 통학로 안전 강화와 고립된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지원 필요성이 강력하게 제기되었습니다. 일본은 사랑하는 아이들의 끔찍한 죽음 앞에서 슬픔과 분노, 그리고 재발 방지에 대한 절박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